유령 수리검, 유령 수리검 탄핵까지 좋아. 야마토는 좀 아쉬워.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전판에 처음에 그 이개미 놓친 게 계속 머릿속에서 막 그 <laughs> 영상이 자동으로 틀어지는데 이거 버그인가요? <laughs> 영상이 자꾸 틀어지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괜찮아, 괜찮아. 요번에 깨면 돼. 오케이, good. 자, 우리 동일 십삼 에픽이니까 자, 두 분은 에픽 시민 두 개. 그 다음에 두 분은 에픽 시민 한 개. 그러면 여섯 개. 우리 일곱 개만 겹치면 됩니다. <laughs> 아셨죠? 아예 왜 자꾸 안 한대? 못 깨는 게 당연한 구성이었다고? 아니, 그래도 오리버하고 업글을 구십일 업에 삼십, 삼십 누르면은 깨던데. 그러니까 그냥 야마토 들어갈걸. 괜히 여왕으로. 야마토 생각 안 한 건 아니거든? 근데 렉 있어서 오히려 야마토가 딜 더 못했을 수도 있어. <laughs> 여왕을 믿어?
맞이하라.
아, 돈 많은 누나는 믿었었는데. 자, 자이라고. 저 일 주시면 안 돼요. 약 팔자고. 일단은 드라군 한 번부터 보자. 어, defiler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그나스 달릴 준비를 한다.
지금 뮤탈 편식이거든? 요번 삼백 원까지 보죠. <laughs> 여왕 네 개, 야마토 세 개. 백투맨. 여고? 여고까지 나왔으면은, 하... 딱, 딱, 요번 라까지만. 딱 여기 이백 원까지만 보고 안 나오면 쿨하게 약합니다. 왠지 지금 냄새가 나. 지금 약간 뮤탈 냄새가, 뮤탈의 날갯짓 소리가 들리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엔진 소리였네. 아, 이거 좀 쎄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돌리려다가 고민하고 있는데 넘어갔어. 오케이, 요런 무조건 먹는다. 날개는 맞네요.
하, 자, 그래도 자, 십일, 그 다음에 십업, 그 다음에 defiler도 킹글 공유도 있고, 먹기는 무조건 먹을 거고, 일단은 제가 이번 판에 한 이십 에픽 뽑겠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동일 에픽 중에 내가 한 일곱 개 정도 채울 테니까 여섯 개만 따라오세요. 자, 갑니다. 요번 판 간만에 좀 도미콩 모드로다가 한번 가봅시다.
레그나소
첫 에픽 가볍게 rapid 가자. 퇴. <laughs> 어? 아, 아까 레이스 아니었나? 마린 안 보이네? 자, 마린? 아칸. 남고 꾸역꾸역 안 나오는 거 살짝 띠껍긴 한데,
준비됐습니다.
아, 내가 중요할 때 큰일 해줄 거임. 일단 여고셋, 아칸셋, 파랑색짜리. 오케이, 편식 good. 남고, 그렇지. 다크. 남고. 뭐 없지? 매수 없나? 어, 울트라 나이스. 아, 아, 이걸 왜 이렇게 모으고 있어? 다섯 개, 두 개만 더, 더 모으면 노래 나오는데 노래 한번 들어보실? 자, 일, 이 확인하고. 음, 음, 매수 나왔는데?
준비됐습니다.
아, 파벳 없구나.
광전사와 혈귀 준비되었는가?
히라기님 어서와요. 어, 돌려, 돌려, 돌려. 쿨버리, good. Good. <laughs> 디엘디님, 어디 가셨지? 자, 괜찮아. 내가 똑같이 플랜은 똑같습니다. 내가 일곱 개 뽑을 테니까 여러분이 여섯 개 메꿔주시면 돼요. 자, rare defiler 좋아. 이거 그냥, 아, 근데 매직 파벳 없어서 이거 빼면 라인 좀 빡셀 것 같은데.
레그나소
아이고, 뱀비님 오랜만 어서와요. 음, 한번 볼까 그냥? 언럭키 좀 늦게 볼 생각하고. 어, 그러니까 이상하게, 아, 예전에는 미션 걸리면 더 잘 됐는데 요즘 미션 걸리면 더 안 되는 것 같아. 잠깐만. 아, 파벳. 어, 드라군. 아, 좀 애매한데. 음, 이러면 기구 천에.
광전사와 혈투기 준비되었는가?
예, 바로 돌리고. 오케이, 매평 good. 울트라 그래도 야금야금 하나씩 잘 나오는데? 다크 몇 개야? 네 개인가? 세 개? 일단 탱크 보고 dragoon 두 개. 음... 남고 defiler 보고 아칸 보고 얼럭키하고 리버 리버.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근데 이거는 봐야 될 듯? 봐서 깔끔하게 유령 뽑자 그냥. <laughs> 킹글 공유로. 안 준, 안 준다는 마인드? 전판에 내가 깼으면 열세 개였는데 내가 못 깼어. 유령 수리검, 유령 수리검 탄핵까지 좋아. 야마토는 좀 아쉬워.
내가 느끼는 게임 끝.
아, 좀 아쉽네. 아, 유령이 더 좋은데 킹글 공유 있어서. 컴퓨터 주문했습니다. 본체 주문했어. 그러니까 견적 다 뽑았고 내일 돈 보내주기로 했어. 자, 이십팔억, 십삼억 되겠지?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 비슷하게 했는데 세가지고 살짝 쫄려.
광전사와 혈투기 준비되었는가?
설마? 설마 설마? 오! 오, 무서워. 어, 근데 더 맛있다. 아이 나인에 어, 램은 내가 갖고 있는 거 사십팔 기가 그대로 쓸 거고, 그 다음에 뭐 그래픽카드는 이미 갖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본체 백사십 정도? 어? 여섯 개? 이거 매직자리까지 하고 가면 너무 완벽한데 게임? 근데 나 이렇게 잘 되면 좀 불안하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내가 이렇게 잘 되는 받고 홍장 깨던데 이상하게. 어, 그래도 보라님은 매직자리 각 되면 할만할 것 같고, 그래도 defiler랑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못 먹는다고? 아!
맞이하라.
이상하게 게임이 잘 되더라니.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자, 제가 여섯 개, 일곱 개,
광전사와 혈통이 준비되었는가?
정범님이 여섯 개. 가봅시다. 야야야야야, 왜, 왜, 왜 세, 왜 세? 일단 다크하고 골리앗. 오, 발키리. 그러면은 나 매직 자리만 되면 이제 미션은 빠바바바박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골리앗, 파베. 야, 촉수 이약물가 안 나오는 것도 좀 대단하다. 자, 집중 집중. 아직 할 수 있어. 자, 도라곤, 마린, 파벳. 아, 주작에 있는 노마는 갖고 가고 싶은데. 오케이, 나이스. 어? 에스오에스니 동일 에픽 다섯 개. 클리어 시, 아, 동일 오 에픽 하면 되는 거야? <laughs> 해자 미션인데? 자, 일단 매직 자리하고. 어, 라이프 나이스. 오, 개맛있다. 거기다 촉수야. 잠깐만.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에스오에스님 자리 만들어 드릴게요. 아유, 효군님, 아유, 통큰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기다렸다가 삼개미 하고. 자, 그러면 일단 주작 알자리로 가자. 뮤탈만 뽑고 주작 알자리로 가면 될 것 같거든? 매스 있지? 그렇지, 매스 있고. 자, 뮤탈만 뽑으면 돼. 왜, 효군님 뚫고 들어오세요, 그럼. 어, 아비터? 잠깐만, 뮤탈, 진짜 뮤탈, 제발. 나 시간 없어. 아비터? 아, 아비터 세 개 아닌가? 기구가 절대 안 되고, 템. 히드라 하나 더. 매스 둘, 여고. 여고.
광전사와 혈통이 준비되었는가?
골리앗. 오, 골리앗. 점!
어머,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수, 눌러주고. 자, 뮤탈. 나이스. 자, 이러면 가디언 들어가. 가디언 들어가서 주작하고 사십도 됐네요. 그 다음에 촉수 세, 뭐야? 나, 아, 디, 주작을 공짜로 해서 이렇게 많은 거구나. 어, 잠깐만, 어디가?
아유, 알겠습니다. 자, 엘자리. 자, 저글링 templar. 그렇지. 이러면 다칸이면 되는 것 같은데? 자, 다칸. 다칸 들어가서 이치 비선 천년하고요. 그 다음에 templar 업글 눌러줘요. 그 다음에 어 dragoon, 잠깐만, normal dragoon, normal dragoon. 자, 삼개미 돌려야 되는데 돌려도 되나? 오케이. 갈색님 thank you. Normal dragoon, normal dragoon, 그렇지. Dragoon 아칸, lair dragoon, reaver 들어가서 independence 하고, 그 다음에 reaver 넣어서 reaver 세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촉수 하나에 wraith 하나니까 촉수 둘에 wraith 두 개, 돌돌 도개 도개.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자, reaver epic 했고, 자, 발키리의 templar. 자, 그러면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했나? 다스 안 한 것 같은데. 벌레, 탱, 골레, 다칸, 저글링. 골리앗 들어가 다스하고. 아! 아, 뱀비님 룰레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콩고가 감사드립니다. 자, 일, 이, 삼 확인하고, 그 다음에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천년, reaver epic까지 된 거죠. 그럼 이제 얘 필요 없고.
게임즈.
Nice! 나 epic 시민 두 개야? 가능? 어? 잠깐만? 여기도 일단 epic 시민 하나는 확정인 것 같고. 어, 이거, 이거 모른다? 제가 동일 팔 epic까지 해볼게. 내가 동일 팔 epic까지 해볼 테니까 같이 맞춰보자. 자, 엔젤 게임즈까지 해서 이제 나 다 붙이면 되거든? 아유, 뱀비님 감사합니다. 자, 촉수, defiler, dragoon, wraith. 촉수 보내고, reaver nice. 그 다음에 매스, 매스, wraith, wraith, defiler. 일단 돈 다 써, 돈 다 써. 아칸, 아칸, 아칸. 기구는 좀 보내줄게요. 자, 발키리 보고. 캐리어 두 개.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 정범이 만약에 클가 어느 쪽으로 잡을 거면은 그 epic 좀 알려줘요. 정해지면. 자, 탱크. 탱크, 디바. 잠깐만, 잠깐만, 맞아? 자, 캐리어 좀 눌러주고. 자, 팀, 스팀팩, 스팀팩 발음.
강해지는 기분이야.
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우리 캐리어로 가보실? 아이고, 첫 미션 unlucky seven하고 clear 가능. 아, 첫 미션으로 unlucky seven하고? 그럼요. 아, 근데, 아, 다음 판, 음, 지금 미션이랑 약간 상반돼가지고 같이 할 수 있을까? 잠깐만. 일단 요번 판 끝나고 짱구 좀 살짝 굴려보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 캐리, 캐리어 여섯 개만. 아니, 다섯 개만. <laughs> 캐리어 다섯 개만 해줘.
달릴
해줄 수 있잖아. 콩장님이 그것도 못해줘? <laughs> 우리 이거밖에 안 돼.
난 한눈이야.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와, 나 진짜 일곱 개 뽑음. 오, 우리 뭐? 야마토 까비. 레이스 여고. 운 좋으면 구회피까지도 가겠는데? 동일 구회피까지도? 아, 아니야. 지금 전판 못 깬 거 생각하지 마. 아니, 자꾸 지금 집중해서 지워야 되는데 전판에 못 깬 거 생각나 자꾸. 안돼, 집중해 집중해.
강해지는 기분이야.
뭐 또 이렇게 레어가 많은 거 아니야? 자, 하나만 더 뽑고, 레어 하나만 더 뽑고 정리할게요. 자, 드라군, 아비터, 디바, 디파일러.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부담감 가지지 마. 열심히 하네. 최선만 다해줘. 아, 위에 촉수도 있었네. 아,
내가
아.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아유, 이 나쁜 녀석들. 사람 행복하게 하고 뒤통수 때리는 나쁜 녀석들. 이씨. 좀 아쉽네요. 그래도 리버 한번 붙여보자. 살짝 여유 있으니까.
마인 없어도 괜찮아.
정말 싫다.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Tides, Lord of
이천사백 원짜리 쓰레기. <laughs> 자, 캐리 업을 눌러주고. 그러니까, 아, 이번 판에 문 다 끌어놨었는데 이거 어떡하냐?
Lord of Tides.
<laughs> 어쩐지 너무 잘 풀린다 했어. 내가 잘 풀리면 안 돼. 아이, 그럼요. 아, 리인이 어서와요. 클, 리, 어, 카트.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자, 저는 캐리어 일곱 개. 아, 아, 동일 구 에픽까지 생각하다 일곱 개 하니까 너무 아쉽다. 동일 칠 에픽, 어, 캐리어 일곱 개 칠십사업으로 클리어했고요. 야마토 두 개는 이십오업이었네요. 총 에픽은 십육 에픽. 깔끔하죠? 자, 다음 판 가볼게요.